Da da da, uh, uh, down, down.
안녕하세요. 픽스터 국빈관입니다. 영상에 앞서 대한민국 일 등 스포츠 분석 카페인 스포츠 정보통으로 오시면 영상에 없는 경기와 스포츠 분석가들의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오월 십오일, 십육일 epl 육 경기 분석 시작합니다. 첫 번째 경기는 애스턴빌라와 크리스탈 팰리스의 경기입니다. 애스턴빌라 팀 시작합니다. 리버풀에게 패배하며 좋은 흐름이 끊겼으나 일부 리그 잔류라는 목표는 이루어냈다. 남은 경기를 잘 치르고 다음 시즌 더 높은 곳을 바라볼 준비를 하는 단계, 득점력을 끌어올리는 데에 성공했다. 기본적인 압박이라는 키워드는 유지하면서 쿠티뉴 대신 투톱을 가동하는 방식을 채택했다. 와킨스가 부상으로 빠진 것은 아쉽지만 부엔디아와 잉스의 폼이 좋은 상황이다. 풀백들의 적극적인 오버래핑까지 더해지면 공격적인 공백은 크지 않을 전망. 측면에서의 공백이 염려스럽다. 디뉴 등 측면 풀백들의 오버래핑을 적극 권장하기 때문에 수비 시에는 뒷공간과 측면 공간이 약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상대가 측면 자원들을 이용해 빠른 역습에 능한 팀이라 수비적 불안감을 드러낼 수 있다. 참고로 약체 번리전에서 슈팅을 열네 개나 내주는 등 슈팅 제어에 어려움을 겪는 모습을 보인 바 있다. 애스턴 빌라의 결장자는 램지, 하우제, 베일리, 와킨스이다. 다음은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흐름을 반전시키면서 상승세를 타고 있다. 비에이라 감독이 성장한 모습을 보이며 초보 감독의 티를 벗고 있는 상황. 중위권 터줏대감의 자리를 이번 시즌에도 지킬 가능성이 높다. 갤러거의 부진이 길어지는 감은 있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자하를 비롯한 측면 자원들이 나설 차례다. 상대가 공격 시에는 풀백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을 선호하기 때문에 뒷공간과 측면에 많은 공간을 허용할 것이다. on the ball과 스피드가 좋은 측면 자원들의 파괴력을 기대해볼 수 있는 상황. 다만 최근 전방에서의 부진이 심각해 뛰어난 결정력을 기대해보기는 어렵다. 젊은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다. 강한 압박을 구사하면서 상대의 진입을 쉽게 허용하지 않는 것이 특징. 수비 라인을 리딩할 만한 리더격의 선수가 부족해 집중력 저하를 드러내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 세 경기에서 일 실점으로 상대를 효과적으로 묶은 바 있어 수비가 크게 흔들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결장자는 게이, 퍼거슨, 과이타이다. 크게 추천하고 싶지 않은 경기다. 아스턴 빌라가 최근 전술 변화를 보이며 득점력을 찾고 있지만 팰리스도 측면 공백을 이용해 빠른 역습을 시도할 수 있다. 어느 쪽이 쉽게 주도권을 잡기 어려울 전망. 최근 세 경기 맞대결에서 모두 오버를 충족시켰으므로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것이 그나마 가장 확률이 높을 것으로 보인다. 다음은 리즈와 브라이턴의 경기입니다. 리즈부터 시작합니다.
맨시티, 아스날, 첼시라는 까다로운 일정을 버텨내지 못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하며 강등권으로 다시 추락한 상황. 남을 일정도 쾌조의 페이스를 보여주고 있는 브라이턴과 브렌트포드를 만나 일정상 웃어주는 상황도 아니다. 득점력에서 큰 문제를 겪을 가능성이 높다. 뱀포드는 시즌 내내 부상으로 이탈해 있는 기간이 길었고 팀 최다 득점자인 하피냐와 역습 상황에서 스피드를 더해주는 제임스도 부상으로 이탈했다. 팀 기조가 압박과 활동량을 주로 이용하기 때문에 시즌 말미로 갈수록 체력 저하로 인한 부상과 컨디션 난조에 시달리는 상황. 특히 지난 세 경기에서는 전반 초반부터 실점을 기록해 경기가 시작하자마자 꼬이는 경우가 자주 발생하고 있다. 수비적으로는 요렌테와 코흐의 폼이 지속적으로 좋지 못하다는 점이 악재다. 두 선수 모두 빌드업에 장점이 있는 선수지만 순발력이 아쉬워 뒷공간 노출에 대한 약점이 있는 편. 두 선수가 플레이에 기복이 있는 편이라 수비진의 안정감을 더해주는 타입도 아니다. 홈에서 십 위 이상의 팀을 상대로는 무실점 경기가 없어 중상위권 팀에게 지속적으로 수비가 공략당하고 있다. 리즈의 결장자는 제임스 포함 아홉 명 정도나 된다. 다음은 브라이턴입니다. 안정적으로 팀을 이끌어가고 있다. 공격력이 좋지 않음에도 끈끈한 조직력을 바탕으로 승부를 원점으로 만들며 어떻게든 승점을 따내고 있다. 최근에는 강팀들을 상대로 다득점을 기록하면서 득점력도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울브스와 맨유를 상대로 삼 대 영, 사 대 영 승리를 거두었다. 공격수들의 연이은 부진으로 시즌 내내 고전했음을 고려하면 놀라운 성과. 골키퍼 산체스도 적극적으로 빌드업에 가담하면서 트로사르를 중심으로 활발한 공격을 이어나가고 있다. 리즈의 최근 수비력이 좋지 못한 상황이라 득점력을 이어갈 수 있는 상황임에는 분명하다. 팀 전체의 조직적인 압박이 인상적. 토트넘과 맨유도 브라이턴의 압박에 고전하면서 경기를 내준 바 있다. 트로사르가 공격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느라 생긴 빈 공간은 쿠쿠렐라가 메워주고 있으며 압박 성공률이 높아 유효 슈팅 비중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실점을 최소화해볼 수 있는 전력은 갖추고 있는 셈이다. 브라이튼의 결장자는 음에프, 모도, 사르미엔토이다. 브라이턴의 선전을 점친다. 리즈의 공격수들이 부상으로 대거 이탈해 제대로 된 화력을 뽐낼 수 없고 홈에서 중상위권 팀에게도 매우 고전하는 페이스다. 최근 브라이턴이 빠른 공격과 압박으로 유의미한 성과를 내고 있기도 하다. 배팅의 안전성을 추구한다면 핸디패를 점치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 될 것이다. 최근 브라이턴의 득점력을 고려하면 이 점 오 오버를 점치는 것도 좋은 선택. 다음은 왓포드와 레스터시티입니다. 왓포드부터 시작합니다. 강등이 확정되어 잔여 경기가 큰 의미가 없는 상황. 최근 일곱 경기에서 모두 승리를 거두지 못하면서 팀 에너지 레벨이 완전히 무너졌다. 주력 선수들의 이탈까지 더해져 경기력에서 좋은 모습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태. 데니스, 사르, 킹스의 주력 공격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하며 공격적으로는 기대할 것이 크게 없다. 그나마 레스터의 박스 안 슈팅 제어 약점과 세트피스에서의 실점률을 고려해 세트피스를 노려보는 것 이외에는 뾰족한 수가 없는 상황.
세트피스가 정확성과 다득점을 보장하기 어려울 뿐 아니라 최근 다섯 경기에서 세 골에 그치고 있는 공격진의 에너지 레벨을 고려하면 공격력을 기대하기는 매우 어렵다. 수비력 역시 문제. 수세적인 경기를 치르는 경우가 많아 슈팅 허용이 매우 많다. 선수들의 압박 능력과 일 대일 능력도 부족해 상대의 진입을 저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최근 두 경기에서 일 실점으로 상대를 묶는 데 성공하기는 했으나 시즌을 이어갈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라 집중력 있는 수비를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이다. 왓포드 결장자는 데니스, 로우자, 사르, 킹, 에르난데스, 쿠츠카, 히코, 은쿨루, 클레버리이다. 다음은 레스터시티입니다. 최근 분위기가 좋지 못하다. 에버튼에게 패하고 유럽 대항전 사 강에서도 탈락하면서 차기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 가능성이 모두 사라졌다. 다만 노리치를 삼 대 영으로 잡으면서 동기부여가 떨어진 팀을 상대로는 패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것이 위안이다. 결국 바디가 있어야 플레이에 방점을 찍을 수 있다. 바디가 이탈한 동안 이헤아나초, 다카 등 여러 선수들이 공백을 메우고자 시도했지만 바디의 결정력을 보여준 선수는 아무도 없었다. 결국 후방 빌드업과 높은 점유율이 유효한 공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적었다. 참고로 레스터는 만들어낸 슈팅이 리그에서 세 번째로 적다. 다만 현재 상대 팀의 동기부여가 없는 상황이라 무득점을 묶일 가능성은 적다. 대인 마크에서의 약점이 변수, 상대의 공격진 누수가 심각하기는 하지만 지속적으로 세트피스에서 실점을 내주고 있다. 시즌 내내 중앙 수비수 자원들의 부상 이탈에 지속되었으며 베스터고르의 적응 실패로 이번 시즌 레스터의 중앙 라인은 최악이라고 봐도 무방했다. 세트피스가 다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적으나 실점 가능성을 아예 배제하기는 어렵다. 레스터시티 결장자는 은디디, 페레이라, 버트란드이다. 레스터의 승리가 유력하다. 적어도 동기부여가 사라진 강등권 팀을 상대로 패배하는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으며 왓포드의 공격진 뎁스는 부상으로 인해 누수가 매우 큰 상황이다. 다만 레스터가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수비 불안 문제는 변수라고 볼 수 있다. 이를 고려해 이 점 오 오버 쪽으로 접근하는 것 역시 확률이 높은 선택이 될 것이다. 다음은 울버햄튼과 노리치시티입니다. 울버햄튼부터 시작합니다. 최근 흐름이 매우 좋지 못하다. 전반기에는 강한 수비력으로 부족한 득점력을 메우는 방식으로 선전했으나 지금은 수비력도 무너지는 기색이 역력해 공, 수 모두 부진한 상황. 강등이 확정되어 동기부여가 떨어진 노리치를 상대로 분위기 반전을 노려야 한다. 득점력은 매우 문제, 내려앉는 성향이 강해 공격의 시작 지점이 매우 낮다. 그러나 울버햄튼이 롱볼을 주력으로 삼는 팀은 아니라 공격 전개 속도가 느리고 전방의 네투, 히메네스에게 공이 빠르게 전달되지 못했다. 다만 첼시전에서 강한 전방 압박으로 턴오버를 유발해 역습을 이어가는 방식으로 공격의 실마리를 잡은 만큼 적극적인 전방 압박으로 찬스를 잡는 쪽의 구상은 해볼 수 있을 것이다. 최근 수비진이 급격하게 흔들리는 모습.
볼리, 사이스, 코디 세 센터백은 매 경기 선발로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체력적으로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는 상황. 최근 세 경기에서 실점한 십 실점 중 칠십 퍼센트가 체력이 떨어지는 후반에 나온 골이었다. 직전 경기부터 사이스가 이탈하면서 호니가 오른쪽 스토퍼로 나왔지만 큰 인상을 남기지는 못했다. 다만 노리치의 공격력이 매우 좋지 못한 상황이라 실점 최소화의 가능성은 조금이나마 남아있다. 울버햄튼의 결장자는 포덴세, 사키치, 힐만, 세메두, 사이스이다. 다음은 노리치시티입니다. 최악의 흐름이다. 강등이 확정되며 모든 동기를 잃고 무기력한 경기력으로 일관하고 있다. 울버햄튼도 흐름이 좋지 못한 것은 마찬가지지만 노리치만큼 최악의 상황은 아니다. 이번 시즌 공격진은 최악. 부엔디아를 아스톤빌라에게 매각하고 캔트웰을 팀의 중심으로 삼았으나 태업과 감독과의 불화까지 겹치면서 겨울에 본머스로 임대 이적했다. 그 자리를 라시차가 메우려고 했지만 한계는 분명했고 결국 푸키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는 단조로운 공격면으로 일관할 수밖에 없었다. 최근 네 경기에서 무득점에 그치고 있을 만큼 팀 에너지 레벨이 완전히 떨어진 상태. 날카로운 공격을 기대하기에는 무리다. 수비진은 시즌 내내 발목을 잡았다. 단단한 중원과 수비진 보강에 실패한 것이 강등의 궁극적인 원인이다. 다가 이번 경기에서도 맥린, 노르만 두 중원 코어 멤버가 빠지며 중원에서의 수비 문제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울버햄튼의 공격 능력이 매우 좋지 않음을 감안해야겠으나 노리치의 수비진도 썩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 노리치시티의 결장자는 아이다, 오보미델레, 짐머만, 사전트, 맥린, 노르만, 카박이다. 울버햄튼 승리를 점친다. 양팀 모두 최근 흐름이 최악인 것은 분명하지만 전방 압박으로 공격의 실마리를 잡은 울버햄튼이 노리치보다는 득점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높은 것이 사실이다. 다만 울버햄튼 역시 라인을 내리는 성향이 강해 시즌 내내 득점력에서 아쉬웠던 팀, 이를 고려하면 이 점 오 너 쪽으로 가닥을 잡는 것이 좋을 것이다. 다음은 웨스트햄과 맨시티입니다. 웨스트햄부터 시작합니다. 노리치를 잡았지만 이번 시즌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다. 리그 순위도 칠 위까지 내려왔고 유로파리그도 사 강에서 여정을 멈추었다. 이번 경기에서도 많은 선수들이 부상과 징계로 이탈해 백 퍼센트 전력을 낼 수 없을 것으로 보인다. 안토니오와 벨라마의 결장으로 공격진에는 보웬만이 남았다. 보웬의 득점력은 뛰어난 편이지만 안토니오의 포스트 플레이와 함께해야 파괴력이 극대화되는 만큼 공격진 누수는 큰 편. 주도권을 맨시티가 잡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방을 향해 공 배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질지도 미지수다. 챔스권 경쟁팀들을 상대로 홈에서 무득점으로 묶인 적이 없음을 고려해도 현 상황에서 한 골 이상을 바라기는 어렵다. 도슨이 돌아와 다시 포백을 구성하게 된 것은 호재. 그러나 오그본나가 이탈한 이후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데에 어려움이 많았다. 주마와 도슨 모두 커맨더형보다는 파이터형에 가까운 수비수이기 때문에 수비 라인을 전체적으로 리딩하는 유형의 선수는 아니다.
두 선수가 가지고 있는 장점인 제공권도 지공 중심의 맨시티를 상대로는 빛을 발하기 어렵다. 맨시티의 화력을 무실점으로 막아내기는 어렵다는 것이 중론. 웨스트햄의 결장자는 오그본나, 안토니오, 벨라마이다. 다음은 맨시티입니다. 토트넘이 리버풀과 비겨준 덕분에 선두 싸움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했다. 남아있는 경기에서 모두 이기면 자력으로 우승을 확정 지을 수 있다. 챔스에서의 아쉬움을 리그에서 확실히 씻어내야 할 전망. 데브라이너가 공격을 이끌고 있다. 확실한 아홉 번 공격수는 없지만 최근 리그 세 경기에서 모두 네 골 이상을 넣으면서 리그 최다 득점 팀에 올라섰다. 리버풀과의 골득실 차이도 일곱 점으로 벌려 여유있는 리그 운영이 가능할 전망. 수비진과는 달리 공격진에는 큰 누수가 없어 최근 보여주고 있는 화력을 백 퍼센트 쏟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디아스, 워커, 스톤스는 시즌 아웃 상태라고 밝혔다. 풀백은 진첸코, 칸셀루로 메우면 되지만 센터백 depth는 심각해진 상황. 지난 경기 센터백 땜빵을 낀 페르난지뉴도 근육 부상으로 이탈 가능성이 높다. 일단 울브스전에서 아케가 복귀한 상황. 아케와 라포르테 조합으로 센터백 라인을 꾸릴 것으로 보인다. 맨시티의 결장자는 맨디, 페르난지뉴, 스톤스, 워커, 디아스이다. 맨시티가 승리를 거둘 것이다. 수비진의 누수가 변수지만 공격진의 화력을 바탕으로 웨스트햄을 공략할 수 있다. 최근 보여주고 있는 맨시티의 화력을 고려하면 다득점 승리도 무난하게 달성할 전망. 오버의 기준점이 삼 점 오로 상승했지만 최근 매서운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는 맨시티의 공격력을 고려하면 오버를 충족할 가능성도 매우 높다. 맨시티 승, 핸플 일 승, 삼 점 오 오버까지 모두 바라볼 수 있는 매치. 마지막 경기입니다. 에버턴과 브렌트포드의 경기, 에버턴 팀부터 시작합니다. 에버턴은 여전히 강등권 경쟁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이 브렌트포드와 아스널과의 일정인데 현재로서는 아스널전에서 굉장히 고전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번 에버턴 브렌트포드 경기에서라도 승점을 따야 하는 상황입니다. 반대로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하게 된다면 리그 잔류 가능성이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무승부라도 기록해야 합니다. 에버턴은 최근 왓포드와의 경기에서는 영 대 영 무승부를 기록하게 되었는데 수비력에서는 이전보다 확실히 내려앉으면서 개선이 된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득점은 결정짓지 못했습니다. 이번 에버턴 브렌트포드 경기에서도 히샬리송을 톱으로 두고 데머라이 그레이나 앤소니 고든을 양 측면에 배치할 것으로 보이는데 크게 우위를 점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브렌트포드입니다. 브렌트포드는 최근 굉장히 흐름이 좋은 팀인데 최근 사우샘프턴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중원의 에릭센이 좋은 패스를 많이 뿌려주기 때문에 이번 에버턴 브렌트포드 경기에서도 오히려 공격 퀄리티가 높을 만한 팀은 브렌트포드입니다. 측면에서 아예르나 헨리 또한 공격 전개에 적극적으로 가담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에버턴 브렌트포드 경기에서는 다소 공격적인 전개가 예상이 됩니다. 에버튼이 최근 수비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다소 실점은 적을 것으로 보이지만 그와 별개로 공격력에서도 크게 우위를 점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에버턴 브렌트포드 경기는 양팀의 무승부와 이 점 오 언더를 추천합니다. 경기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